연주로 함께 하셨습니다.
네, 오늘 개막식을 감미롭게 열어주신 한국의 대표적 재즈 트럼펫 연주자시죠? 정광진 선생님께 지금 <laughs> 예.
축제, 거기에 5주년까지 더해져서 올해는 그야말로 정말 특별한, 정말 특별한 그런 영화제가 될 것 같습니다. 해드려야 될 텐데요. 이번 영화제가 5주년인 만큼 이분들의 어깨가 더욱더 무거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혜선 씨, 저희
네, 안녕하세요. 한채영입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Han Chae-young.
내년 여름을 영화와 음악으로
멋진 호수를 보고 놀랬고 이렇게 멋진 호반 도시에서 열리는 영화제에서 홍보대사를 시켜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It's my first visit to Jecheon Music and Film Festival, and I'm privileged to be an ambassador of the Introduce gentlemen who have been putting the greatest effort into JIMF, Mr. Tae-young, the president of JIMF.
영화제 조직위원장을 맡고 있는 엄태영입니다.
Good evening. My name is Tae-young. I'm the president of JIMF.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속에 영화와 음악이 만남에 이렇게 아름다운 축제를 이렇게 만들어낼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It surprised me having you.
다섯 번째, 이렇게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있는 엄청난 사나이 우리 엄태영 시장님께 우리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I'd like to special thank you, especially Mr. President of this festival, holding this wonderful festival.
수감 되시고 이번에 이 다섯 번째 맞는 국제음악제가 성공리에 끝나길 바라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Please.
제천음악영화제, 국제음악영화제 여러분들과 마음을 모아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으뜸가는 그런 영화제로 발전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우리 정우태 사랑합니다.
I'd like to give a special thanks to all the staff and chief.
바람난 음악 제5회 제천.